우리가 활성산소 빼는 건 염증을 없애기 위해서 빼는데, 그러면 왜 걸어야 되느냐? 걷는 것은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기 위해서 걷습니다. 우리 몸이 혈액순환이 잘 되면 병도 고쳐지고 면역력도 다 좋잖아요. 그럼 혈액순환은 어떻게 하면 잘 되느냐? 지압을 하면 잘 됩니다. 그럼 걷는 것은 왜 걷느냐? 이렇게 걸으면은 발바닥에 지압이 되잖아요. 우리가 누구가 이렇게 발바닥을 손으로 지압을 해주면 시원하잖아요. 여기 힘 얼마 안 됩니다. 얼마 안 되잖아요. 근데 자기가 걸으면은 얼마 세기로 하느냐? 자기 체중만큼. 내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면 육십 킬로그램로 여기를 지압을 해준단 말이에요. 그럼 어디를 해주느냐? 오장육부 전신의 신경이 발에 다 와 있잖아요. 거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가 간이다 그러면 여기를 누르면 간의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예요. 여기가 뭐 폐다 그러면 폐의 혈액순환이 잘 되는데, 손으로 하면 부분 부분은 하는데, 그러면은 전신을 다 하잖아요. 전신의 신경이 다 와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전신의 신, 저 혈액순환이 다 잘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데 여기 이제 걷는 사람들은, 저 앞에 가시는 분은 삼 개월 걷고 황반증, 황반현상, 저 막, 뭐, 그러니까 길이 굴곡돼서 보이고 막 합니다.
예.
삼 개월 걷고 완치된 겁니다.
오, 기술이다.
그래서 이제
홍반도.
지압은 여기를 막 이렇게 눌러주면은, 아, 예.
안녕하세요, 교수님.
지압을 할 때 막 이렇게 눌러주면 오히려 아프고 좀 이상하잖아요.
네. 한번 있다가.
천천히 한 번씩 눌러줘야 되죠. 천천히 이렇게 한 번씩. 그래서 나는 맨발 걷기를 몇 개월 했는데 왜 이렇게 효과가 없고, 누구는 몇 개월 했다는데 저렇게 좋아졌다는데 그거 거짓말 아니냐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많이. 여기 맨발 걷기 해가지고 좋아진 사람, 제 얘기를 들은 사람 중에 구십 퍼센트는 말기암 뭐 전부 다 완치됐습니다. 그런데 십 퍼센트는 안 됐습니다. 앞으로도 그 사람 안 될 겁니다. 일 년, 이 년 걸어도 제 말을 안 듣는 분입니다. 열 사람은. 또 제 얘기를 안 들은 분들은 대부분 그 십 퍼센트하고 똑같습니다. 지금 저 걸어보는 분 보세요. 잘 걸어가시지요? 효과 없습니다.
저렇게 걸어가시죠. 저거는 유산소 운동입니다. 유산소 운동 하려면 저렇게 걷는 거에 산에 와서 뭐 등산도 하고 하잖아요. 맨발 걷기를 해가지고 내가 몸을 건강해지려고 치유를 하려고 맨발 걷기를 하는 사람은 저렇게 하면은 아무 효과가 없습니다. 접지만 하고 있으면은 빠져나가잖아요. 혈액순환을 잘 되기 위해서 맨발 걷기를 한다는데, 그러면은 지압이 될, 아니, 접지가 안 되잖아요. 걷기는 하면은 지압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내 체중만큼. 걷기를 제대로 하면은 원 목적이 활성산소를 빼는 게 목적인데, 걷기 혈액순환 덤으로 하는 겁니다. 원 목적이 내가 몸이 아픈 데를 나으려고 하는데, 그럼 활성산소를 빼야 되는데, 빨리 그러면은 접지가 안 되잖아요. 전기장판에 전기를 꽂아놓고 따뜻하게 하려고 꼽아놓고는 스위치를 앉아서 끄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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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따뜻해질 거 아닙니까? 내가 활성산소를 빼려고 접지를 하는데, 접지가 되려고 하면 들어버리고, 접지가 되려고 하면 들어버리고, 들어버리고, 계속 들어버리고 언제 활성산소가 빠집니까? 그거는 유산소 운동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맨발 걷기 효과는 하나도 없죠. 그러실 때는 여기는 맨발 걷기 하러 온답니다. 뭐 저 끝까지 몇 분 만에 갔다 오느냐, 뭐 만보를 몇 분 만에 걷느냐 이런 거 하러 온 건 아니잖아요. 근데 다 구십구 퍼센트가 자기가 평상시 걷는 속도대로 걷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접지될 시간이 없잖아요. 접지되려고 하면 들어있고. 그래서 맨발 걷기를 해가지고 치유를 하려고 산에 오는 분들은 저렇게 걸으셔야 돼요. 가장 천천히. 어쩌다가 한 발씩 이렇게 하면, 아니, 지압 어쩌다가 한번 눌러주면 되는 거예요. 어쩌다가 한 번씩 이렇게. 그래서 여기 걷는 동안만은 운동하러 온 거 아니니까 지압을 하기 위해서는 아주 천천히 가끔 한 번씩 이렇게 걸으시려는. 그래서 저하고 같이 가는 분들은 출발은 같이 했는데 보이도 안 합니다. 네. 그래서 천천히 걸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빨리 걷기 때문에 맨발로 몇 개월을 걸어도 접지 효과를 못 보기 때문에 내 몸이 치유되는 걸 못 느낍니다. 그래서 나는 몇 달 걸었는데 할 필요도 없습니다. 자기가 빨리 걸어서 그렇습니다. 정상 속도로. 그래서 저 뒤에 보세요. 저분은 몸이 힘들어가 이렇게 천천히 걷는데 저렇게 걸으시면 됩니다. 천천히. 그 다음에 이제 삼 단계야.
적지를 해가지고 활성산소도 빼고 천천히 걸어서 지압도 해서 혈액순환도 잘 되게 하고, 그러면은 몸이 치유가 빨리 되겠죠. 그래도 더 빨리 하려면은 장소가 문제입니다. 어디서 걷느냐? 걷는 장소가 중요합니다. 내가 몸을 건강하게 하면은, 아니, 운동도 어느 도장에 가서 하느냐에 따라서 틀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걷는 장소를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걸으실 때 어디서 걸을까를 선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좀 이따 학교 운동장 걷지 마시고, 이제 그 다음에 어디를 걷느냐.
네.